혹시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한 밀워키 모듈형 박스라고 아시나요? 이게 얼마나 튼튼했냐면요, 제가 크레인에 올라가서 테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오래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내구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타 브랜드들이 비슷한 스타일로 좋은 제품들이 출시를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일본의 하이코키 공구함, 터프빌트, 크라인툴스, 플렉스 공구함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점은 이 중에서도 제일 먼저 출시를 했었고, 밀워키는 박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동공구도 제작한다는 게 차이점이죠. 너네는 노래만 하니 우리는 작사 작곡도 하는데 이런 느낌이죠. <laughs> 반갑습니다, TOOL PLAYER입니다. 그래서 요즘 현장에서는 공구 박스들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다들 아쉬운 점을 말씀들 하시는데요. 그건 바로 제일 하단부 박스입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제일 무거운 제품들을 많이 보관들 하시는데 박스 특성상 하나하나 다 빼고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번거롭고 짜증이 났었죠. 그래서 이번에 밀워키에서 팩아웃 롤링 서랍장이 출시를 했는데요. 이제는 그냥 서랍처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기존 제품이랑 차이점이라면 크기에 있습니다. 안쪽 내경 사이즈를 보자면 가로는 사백사십 밀리미터, 세로는 삼백사십 밀리미터, 깊이는 약 사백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전에 못 넣었던 부피가 큰 공구는 수납할 수 있을까 고민이 생기실 텐데요. 그래서 cut saw, band saw, 크기가 매우 큰 해머드릴까지 다양하게 수납을 해보았습니다. 충분히 넣었는데도 높이가 약 이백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남아서 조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반대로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서 작은 전동 공구도 넣어보았는데요. 이 정도 공간이면 작업자분들의 공구는 거의 다 케어될 정도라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장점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내구성입니다. 물건을 쌓았을 때는 백십삼 킬로그램 최대 하중을 버틸 수가 있고, 수납했을 때는 육십팔 킬로그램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올라가 보았는데요. 오버스펙이긴 한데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존 서랍 방식은 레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계치가 넘어가면 파손될 경우가 있고 아무래도 박스가 떠 있으니까 불안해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 신제품은 레일이 아니라 바닥에 바퀴를 달아주어서 하중을 바닥에서 받기 때문에 오버스펙으로 사용해도 버틸 수가 있는 게 최고 장점인데요. 본체 바닥면에는 스틸 가로바를 덧대서 비틀림도 최소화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액세서리입니다. 큰 공구 말고 작은 물건을 수납하실 때 도움이 되는 부품인데요. 그건 파티션입니다. 이걸 꼽다 보니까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직업이든 간에 정리정돈을 확실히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사이드 쪽은 타공이 되어 있는데요. 팩아웃 전용 액세서리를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종류가 너무 많아서 모두 구입하기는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배터리를 결합하실 수 있고, 실제 현장에서는 매번 서랍에 공구를 넣는 걸 번거로워 하시는데 외부에서는 후크걸이를 사용하시면 무게감이 있는 다양한 공구를 직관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다양한 직업군에게 만족할 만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사항을 말씀을 드리자면 손잡이입니다. 기존 제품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손잡이가 위로 돌출되어 있는 게 대부분인데요. 밀워키 롤링박스는 손잡이가 거의 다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좋은 게 차량에 적재하실 때 걸리지 않기 때문에 좋고요. 그 위에 박스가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물건을 옮겨 싣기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만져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칠게 사용하는 편이라서 발을 사용했는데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원터치로 시원시원하게 경쾌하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역시 신제품이 좋긴 좋네요. 그래서 모듈형 박스는 더 이상 제품을 쌓아서 분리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서랍을 활용해서 사용하는 게 앞으로의 작업 현장의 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힘든 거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저의 개인적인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작은 엘이디 조명을 서랍에 끼워 놓고 사용하시면요, 갑작스러운 야간에 진짜 대박입니다. 맨 하단 롤링 박스에서부터 위에 있는 서랍까지 모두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게 또 회전도 되고요, 가볍고 자석 기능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휴대하기 정말 좋다는 거죠. 이제는 핸드폰 조명 그만 사용하시고 작은 조명 구매하셔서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밀워키 팩아웃 롤링 서랍장에 대해서 소개해봤습니다. 타 제품이 더 좋다 안 좋다 다양한 의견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브랜드 가치는 밀워키가 제일 높지 않나 싶습니다. 해외 유명 인플루언서들을 보시더라도 팩아웃을 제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타 제품이 조금 더 좋더라도 팩아웃을 구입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내구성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안 좋다면 타 제품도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튼튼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튼튼한 만큼 무게감은 있습니다. <laughs> 가벼운 만큼 튼튼한 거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참고 부탁드리도록 할게요.